즉 관객 여러분께 대하여 경례 경호 바로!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저는 유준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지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손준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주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심수영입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요, 저희 배우들이 몸을 푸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각자 개인기를 한 번씩 해볼 텐데요. 자, 먼저 자,
네.
짧은 개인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탭댄스, 탭댄스죠, 탭댄스.
아,
네, 우리 공연엔 안 나오지만 다음번 공연에 <laughs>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와.
보기는 상당히 쉬워 보이지만 따라하면 정말 어려운 동작이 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따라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네, 그 다음. 네. 아주 간단해 보이지만 잘못 돌렸다가는 네, 다리와 허리 부상을 입을 수 있는 그런 힘든 동작이 되겠습니다.
아, 네네.
이상으로 모든 시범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